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차동엽 신부의 7가지 선물, 차동엽 신부의 7가지 선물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신년이 되었는데 참 작년에는 문자 그대로 다사다난했다고 볼 수 있겠죠. 원래 여러분 모두가 좋은 책 차동엽 신부의 7가지 선물 위즈앤비즈에서 나오는 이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1년 전, 그러니까 지금 벌써 2년 전이죠. 돌아가신 차동엽 그 신부님은 우리 천주교계에서 특별한 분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부님이라면은 엄숙함부터 떠올리기 쉬운데 차 신부님은 달랐습니다. 기름 발라 올백으로 머리카락을 벗어 넘긴 외모부터 달랐죠. 게다가 입만 열면은 뻥친다, 꼬드긴다 등의 세속적 표현을 서슴없이 구사하셨으니 별종 신부님처럼 보였죠. 본인 스스로도 약장수라는 표현을 전혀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즐겨 썼다고 합니다. IMF 시대 사태 때 국민을 위로하고 희망을 불어넣기 위해 쓴 저서 무지개 원리가 수백만 권 팔린 밀리언셀러 저자이기도 하지요. 성당의 제대뿐 아니라 TV의 아침마당 같은 프로그램 출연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엄숙함에 둑을 과감히 무너뜨린 분이었죠. 또 말씀을 얼마나 잘 하시는지 연간 강연이 600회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천주교 인천교구 미래사목연구소의 차 신부님 사무실 벽 달력엔 강연 일정이 빈 자리가 없을 정도로 빽빽했지요. 초인적인 일정에 혀를 내두른 기억이 생생합니다. 신부님은 그 빡빡한 강연 때마다 항상 희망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차동엽 신부의 7가지 선물 같이 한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차동엽 신부의 그 모습을 말씀을 드렸는데 연예인 뺨칠 정도의 대중성이지요. 저는 생전에 신부님을 몇 차례 만났지만은 한 번도 심각한 표정의 신부님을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쾌활하고 자신감 넘쳤으며 누구 마음대로 내가 절망해 라고 자신만만해 했지요. 물론 신부님이 희망을 얘기하기 전엔 항상 전제가 있었습니다. 본인이 어린 시절엔 너무나 가난했다고요.
관악산 자락 산동네에서 초등학교 시절부터 연탄과 쌀 배달을 했다고요. 돈이 없어 인문고교가 아닌 공고로 진학해야 했고요. 그런데 신부님 생전엔 그 고생담을 들으면서도 희망을 강조하기 위한 전주곡 정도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신부님의 일주기 작년 11월 12일을 앞두고 김상희 신부님이 엮은 이 책 차동엽 신부의 7가지 선물을 읽다가 울컥했습니다. 김상희 신부님은 신학생 시절부터 차 신부님을 멘토로 모셨고 현재는 미래사목연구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최근 생전에 차 신부님이 남긴 글을 교직회 7가지 키워드로 그의 일생을 재조명합니다. 7가지 선물 주제는 긍정이 낳은 힘, 믿는 대로, 지혜의 맥, 귀한 말씨, 희망의 샘, 감사의 기적, 행복의 숨결입니다. 긍정, 희망, 감사 등 생전에 차 신부님이 쓰던 말투가 그대로 묻어나지요. 그런데 이 소제목들은 어쩌면은 당의정입니다. 겉은 달콤하지만 속에는 입에 쓴 이야기, 즉 영성이 담겨 있습니다. 제일 첫 장, 긍정이 낳은 힘은 차 신부님의 고통으로 시작합니다. 차 신부님은 걸음걸이가 느릿느릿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린 시절의 가난 때문이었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연탄과 쌀을 지게에 지고 산동네 비탈길을 오르내리면서 허리가 휘었고 그 여파가 간으로 이어져 간염과 간경화로 악화돼 결국 아까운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됐죠. 느릿느릿한 황소걸음 역시 연탄과 쌀의 무게 때문에 빨리 걸을 수 없다 보니 저절로 몸에 밴 것이랍니다. 게다가 책에는 차 신부님이 오스트리아 유학 중 대형 교통사고로 죽음 문턱까지 갔던 사연도 있습니다. 당시 현지 신문에 사진과 기사가 실릴 정도로 큰 사고였지요. 그런데 차 신부님은 사고가 나던 그 찰나 난 할 일이 있는데 라고 생각했답니다. 그 할 일이란 무엇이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겪는 고통을 함께 아파해주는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차 신부님이 위대한 점은 고통을 희망으로 승화시킨 것이겠죠. 신부님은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최선의 선택은 고통의 피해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감내하는 주체가 되는 것이다.
어려운 말이죠. 그런데 신부님의 다른 글을 읽어보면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신부님에게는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고통을 호소했답니다. 그럴 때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신부님은 이렇게 적었답니다. 답을 몰라서가 아니라 답이 있어도 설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고통의 문제가 바로 그렇다. 사람들이 나에게 고통의 의미를 물어올 때에 나는 심한 무력감에 휘둘리곤 한다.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픔이 느껴져 와서 누군가가 고통의 문제에 답을 청해 올 때 정답을 말해준다고 고통이 없어지진 않는다. 희한하게도 고통은 멋지게 설명될 때 해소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할 때 절감되는 것이다. 사랑이 고통을 분담해주기 때문이다. 그는 소설가 최인호의 이야기도 소개합니다. 지금 내가 행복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어디서 누군가가 겪고 있는 고통 덕이다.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안락 역시 지구 저편 누군가의 통절한 아픔에 빚지고 있는 것이다. 이를테면은 행복 총량의 법칙인 셈이죠. 최인호의 이 문장에 대해 차 신부님은 이런 해석을 붙였죠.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은 내가 동의하건 말건 이미 지구상의 어느 누군가에게 선익을 끼치고 있는 것이다. 너의 고통이 우리의 희망이다. 사실 차 신부님은 자신의 고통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희망을 선물하고 가셨지요. 마치 자신의 운명을 예견한 듯 말입니다. 책장을 넘기면서 드는 생각은 차 신부님은 행복한 분이었구나 하는 것입니다. 생전에 남긴 글을 이렇게 훌륭하게 편집해서 멋진 책을 만들어주는 후배가 있으니 말이죠. 김상인 신부님은 이 책을 준비하면서 꿈속에서 차 신부님을 몇 차례 만났다고 합니다. 김 신부님은 프롤로그에서 차 신부님은 아직까지 우리에게 못다한 말들이 많다. 그는 평생 사람들을 지극히 사랑했던 사제였고 힘든 이들과 함께하고 싶어 했기 때문이다. 그는 여전히 그들 곁을 동행하며 힘을 불어넣어 주길 원하지 않을까라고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제목을 선물이라고 붙였다고 합니다.
2020년은 모두가 힘들었습니다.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제 하루 남은 이제 2021년을 맞이했는데 2021년은 2020년과는 다르게 우리가 잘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서 되겠습니다. 고통 속에 평생을 살면서도 희망을 노래했던 차동엽 신부님 남긴 선물을 받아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독자 여러분의 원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원래 다 이 책을 한번 보시면서 우리가 또 신앙인이든 아니든 우리 스스로를 한번 추스리고 또 원래 신축년 원래 흰소의 해라고 그러는데 어떤 액을 다 날려버리고 진짜 희망을 가지고 희망을 얘기하고 희망의 날개를 펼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